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그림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나누기 사에서 나눗셈 기호 왼쪽에 있는 나누어지는 수 삼은 개수를 의미합니다. 원이 하나, 둘, 세 개 있다는 개수를 의미하는 것이고, 나눗셈 기호 오른쪽에 있는 나누는 수 사가 의미하는 것은 세 개의 원을 각각 똑같이 네 개로 나누어서 그중 한 개를 색칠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두 번째 원과 세 번째 원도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개를 색칠합니다. 그리고 색칠한 부분을 한 개의 원에 모아서 그려보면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개를 색칠할 수 있고, 그럼 삼 나누기 사는 네 개 중에 세 개라는 뜻의 사분의 삼이 몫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나누어지는 수가 더 큰 나눗셈도 방법은 같습니다. 나눗셈 기호 왼쪽에 있는 나누어지는 수 삼은 사각형의 개수를 의미하는 것이고, 나눗셈 기호 오른쪽에 있는 나누는 수 이는 세 개의 사각형을 각각 똑같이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개를 색칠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세 개의 사각형을 각각 똑같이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개를 색칠하면 각각 색칠된 부분은 이분의 일로 이분의 일이 모두 세 개가 생깁니다. 그래서 삼 나누기 이는 이분의 일이 세 개 있는 이분의 삼이 몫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색칠된 부분을 두 개의 사각형에 모아서 색칠해 보면 큰 사각형 하나를 다 채우고 큰 사각형 반을 채울 수 있습니다. 큰 사각형 하나를 다 채웠다는 것은 일이 된다는 뜻이고, 큰 사각형을 반만 채웠다는 것은 이분의 일이라는 뜻으로, 그래서 이분의 삼은 일과 이분의 일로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